안녕하세요. 네, 대문자 아이의 아프리카 오영진 작가님 모셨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 작가입니다.
네.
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아프리카와 친근해질 수 있도록 열심히 이야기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열심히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지금 너무 열심히셔.
기대가 됩니다. <laughs> 항상 스스로가 즐거워할 때 퀄리티가 좋아지잖아요, 컨텐츠.
음.
근데 정말 재밌어 하셔가지고 그게 느껴져서.
음.
저만 재밌는 거 아니죠?
아니요,
저는
<laughs>
저희도 너무 좋아해요.
원래 이런 거 좋아해요. 더덕님이 설득되면 성공한 거예요.
네.
네, 제가 너무 재밌었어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나이지리아로 가볼 예정입니다.
축구 잘하는.
네, 맞습니다.
네.
네.
오, 어떻게 별걸 다 하시네요.
아니, 뭐, 아프리카에서 들어온 나라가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프리카가 54개국인데 그나마 나이지리아는 우리에게 익숙하게 들어본 나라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아마 흥미롭게 재미있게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좋습니다.
네.
들어가기 전에 요거 그림 잠깐 보실까요?
음.
어떤 게 제일 흥미롭게 느껴지시나요?
비트코인도 있네?
네. <laughs>
어.
두 번째 저건 또 뭘까? 석유가 난다는 얘기는 들은 것 같고, 영화, 저거 지나가듯이 들은 것 같다. 근데 노벨상이.
음.
여기까지. <laughs>
아, 저는 저 첫 번째 그 동전 나오는 거, 저게 비트코인인지도 몰랐어요.
네.
이제 아시면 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제가 뭐라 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네, 이렇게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에 대해서는 저희가 모르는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마 흥미로운 내용들이 정말 많을 건데요.
음. 네.
먼저 나이지리아의 국명은 나이지리아 연방공화국입니다.
아.
36개의 주와 연방 수도로 이루어진 연방제를 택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미국같이 연방제긴 하지만은 이 권력이 중앙정부에 굉장히 집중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이 지방 정부는 자치권이 좀 약한 편입니다.
음. 음. 아.
면적은 우리나라의 그러니까 한반도로 따지면 4.2배, 대한민국과 따진다면 한 10배 정도로 넓은 나라입니다.
와우.
오른쪽에 있는 거는 나이지리아 국장인데요. 국장을 볼 때 뭐를 상징하는지 이렇게 좀 보는 편이에요. 근데 가운데에 있는 게 저는 좀 흥미롭더라고요.
네.
이 검은색이 비옥한 토양을 상징하고 그 Y자가 나이지리아에 보면은 두 개의 니제르 강과 베누에 강이 흐르고 있는데 그 강을 형상한 모습입니다.
음.
왜 강을 부를 땐 니제르라고 하고 이름을 만들 땐 나이제리아라고.
이게 원래는 니제르 강인데 이 니제르 강이 불어식으로 발음하면 니제르고 그다음에 영어식으로
음.
아.
발음하면은 나이제리아 이런 식으로 돼요.
아.
그리고 나이지리아의 그 위치를 보시면 딱 보이시죠? 그 기니만의 위치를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부분에. 그리고 보시다시피 면적도 상당히 큽니다.
음.
음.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이제 니제르 강이 이제 C자 모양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요. 니제르라는 나라도 있고 나이지리아 위에 니제르가 있잖아요. 이 니제르 강을 불어식으로 발음했을 때 니제르 국가명이 된 거고 나이지리아는 이제 영국령이었어요.
그러네요. 아.
영국령이었으니까 이제 영어식으로 해서 나이지리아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음.
아, 강이 진짜 희한하게 꺾어 나갔네. 쉬운 길 두고 멀리 돌았네요.
<laughs> 기후를 보시면 나이지리아는 비교적 서늘한 우기와 그리고 고온 다습한 건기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북부는 사하라 사막과 연결되어 있어서 고온 건조하고 남부는 기니만에 가까워서 고온 다습하고 그래서 연말과 연초가 나이지리아에서는 가장 덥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사진은 이 나이지리아의 크리스마스 시즌을 보여주는 건데요.
아.
이때가 또 가장 더울 시즌입니다. 나이지리아의 수도는 아부자라고 하는데요. 보통 라고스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어디선가 들어본 이름이에요.
네, 맞아요. 원래 이 라고스가 나이지리아의 수도였어요.
아.
수도였다가 이제 아부자로 1991년에 이제 이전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라고스는 뭐 경제, 문화, 교육의 중심지고 아부자는 세종시 같이
세종시 같은.
세종시.
네, 행정의 도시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라고스는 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1,500만 명 정도.
아, 살기가 좋은 곳이구나.
네. 아무래도 이제 이 해안가에 위치해 있고 하다
음.
네.
보니까 그래서 나중에 또 라고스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특이한 거는 강변은 아니네요.
그래서 나이지리아의 양대 도시라고 하면은 원래 수도였던 라고스 그리고 이전한 아부자 이렇게 두 도시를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음.
이 라고스에 경제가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이 GDP의 무려 30%가 이 라고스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인구도 1,500만 정도가 되는데 2030년도가 되면은 2천만 명 정도로 늘어날 거다라는 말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수도를 이전을 할 때 라고스가 너무 여기에 부도 집중되어 있고 그다음에 인구도 너무 포화 상태고 하니까 수도를 옮기자 해서 아부자로 옮기게 된 거고요. 그래서 부의 이전 효과도 누려보자 이런 의도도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군요.
이슬람 국가는 아닌데 이슬람교를 많이 믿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서 아부자는 이제 정치행정의 도시로서 정부기관이나 그다음에 대사관, 국제기구 이런 것들이 몰려 있고 가운데 지도를 보시면은 라고스에서 아부자까지 약 자동차로는 11시간 거리.
<gasps> 되게 멀구나.
네, 비행기로 한 1시간 조금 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부자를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건물이 국회의사당이고 아까 전에 피디님이 아, 이거 뭐지 했던 게 바로 서아프리카 경제공동체 마크예요.
아.
음.
이 서아프리카 경제공동체의 본부가 바로 나이지리아에 있습니다.
음.
이 부분은 제가 뒤에 할 얘기가 많아서 뒤에 더 준비를 했어요. 아부자를 보시면 76년도에 일단 공표를 했습니다. 수도를 이전하겠다고.
아, 그러고 나서 저렇게 오래 걸렸구나.
그리고 나서 네, 준비를 해서 91년도에 공식적으로 수도로 지정이 됩니다.
네.
치우치지 않은 수도.
경제적 부를 내륙으로 전파.
네.
<laughs> 그리고 인구는 대신 아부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laughs>
라고스가 또 워낙에 많다 보니까 그냥 한 10분의 1 정도의 인구가
아, 음,
음.
있습니다.
네.
귀엽네.
서아프리카에서 가장 빠른 대중교통 시스템을 세웠어요.
오.
어,
경전철이 이제 개통을 했는데, 근데 사실 이게 운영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중간에 이제 중단을 했다가 이제 작년에 재개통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원래는 6개의 라인을 목표로 했는데 현재는 이제 2개의 라인이 있고 계속 이제 공사를 해서 이제 6개의 라인이 목표예요.
음.
음,
그래서 11년 동안이나 공사를 했고 중국의 자본으로 만든 겁니다.
아, 고기가 에라일 수 있겠네.
그래서 한번 보시죠. 여기 엄청 화려하죠?
네.
<laughs> 그럼 이번에는 그럼 원래 그 수도였던 라고스를 보시면 이 왼쪽의 사진이 대륙에 있는 그 라고스와 그 라고스 주변에 이제 섬들이 쪼만쪼만하게 있어요.
네. 음.
그 중에 빅토리아 섬이라고 있는데 이 빅토리아 섬에는 그래서 상업시설이나 뭐 문화시설이나 뭐 호텔이나 이런 금융이나 이런 게 거기에 다 몰려 있는
아,
오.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라고스에서 그 빅토리아 섬을 연결하는 국도입니다. 그리고 저
아.
어,
다리는 아프리카에서 두 번째로 긴 다리라고 해요.
어,
오.
근데 여기에 워낙에 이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 출퇴근 시간에 교통체증으로 악명이 높은 곳이기도 합니다.
장난 아니다. 음, 악명이 느껴집니다.
<laughs> 네.
반대쪽 열어주지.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게 건설하고 있는 에코 아틀란틱이라는 곳인데요. 이제 바다를 매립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는 신도시예요. 그래서 아프리카의 두바이라는 <laughs>
음.
음,
<gasps>
별명으로 불리고 있고, 네.
느낌 그래요.
어, 네.
가운데에 있는 사진은 이제 구상도고, 현재까지 공사된 모습은 오른쪽 위에 보시는 저 정도.
음, 아, 구상도.
네.
<laughs> 네.
음.
하고 지금 뭐 진척 속도는 매우 느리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아주 느릿느릿 그래도
음,
음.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언젠가는 이제 완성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진짜 저렇게 보면 아프리카인지 모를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여기에 아프리카의 금융 허브를 만들고 또 국제 기업을 유치하려는 계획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 라고스는 또 문화예술의 중심지이기도 해요.
음.
그래서 우리 MC님 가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오, 네.
무려 8,000개의 작품이 있는 갤러리입니다.
음.
그래서 이 오른쪽에 보이는 이분이 예술가세요.
음.
이분이 설립한 갤러리예요.
음. 어.
그리고 전통 염색법으로 이렇게 작품을 활동을 하신 게 바로 오른쪽 사진입니다.
네.
저기 전통 의상일까요? 머리에 저렇게 하고 계시는 게?
아, 네, 겔레라고 불리는데요. 이 나이지리아 전통 의상입니다.
어,
굉장히 화려하고, 근데 저는 목이 아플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황후들 이렇게 했었던 그거랑 비슷해
<laughs> 네. 네.
네, 굉장히 화려하고,
보여서 한번 가서 써보시겠습니까?
<laughs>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 테라컬처라는 게 있는데 우리나라의 예술의 전당 같은 곳이에요.
아.
그 니케 갤러리는 예술 작품, 그림이 많다면 여기는 문학 공연, 뮤지컬이나 연극이나 이런 공연들을 중심으로 하고 그다음에 실험적인 작품들을 전시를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봤더니 상영하는 공연들을 이렇게 매번 올리고
오.
음.
업데이트하고 정보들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거는 작년에 우리나라 <laughs> 대사관에서 K 댄스 경연대회를 여기 <laughs> 테라컬처에서 열었더라고요.
아.
아.
음.
그리고 나이지리아 인구. 사실 나이지리아는 인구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아프리카에서 인구가 <laughs> 1위예요.
음.
음.
어.
세계 인구 2025년도를 예상한 그래프인데요. 사실 뭐 인도와 중국과는 비교가 안 되죠.
<laughs>
<laughs> 14억이 넘고, 근데 그 뒤를 이어서 뭐 미국, 파키스탄 이렇게 나오는데 나이지리아 보이시죠?
<laughs>
이 나이지리아가 아프리카에서는 1위.
네.
그리고 인구 구성도 굉장히 젊습니다.
음.
음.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65세 이상이 거의 20%를 육박하고 있는데요.
음.
나이지리아는 그 아래 보시면 파란색, 젊은 층의 인구가 높습니다.
음.
음.
이거는 이제 인구를 인구 밀집도에 따라서 이제 그림으로 그린 건데요. 이 빨간색이 짙을수록 인구가 많은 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또 나이지리아를 보시면은 동부 쪽과 그리고
음.
음.
중앙에는 확실히 인구 밀집도가 높죠. 그리고 왼쪽은 그 아프리카의 인구를 나타낸 건데요. 압도적으로 아프리카 대륙에서는 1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어.
인해 전술을 쓸 수 있다.
<laughs>
이 인구가 또 많을 수밖에 없는 게 <laughs> 보면은 10년간 평균 출산율이 5명을 넘습니다.
<laughs>
오. 야, 그걸 다 버텨내네, 국토가. <laughs> 네.
네, 나이지리아가 북부와 남부가 다른데요. 이 북부는 이슬람교가 좀 지배 종교예요.
아. 아.
일부 지역은 또 일부 다처제를 법적으로 허용하는 곳도 있고 해서 이 출산율이 5명이 넘어가는 곳도 꽤 있다고 합니다.
아.
<laughs> 그래서 인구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와.
그래서 2050년이 되면은 3억 8천 명이 될 거다라고 <laughs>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야.
이제 민족 구성을 보시면 사실 나이지리아는 민족이 굉장히 많습니다. 250개 이상의 민족이 <laughs> 있는 나라예요.
오.
그리고 언어는 약 500개가 넘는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나이지리아입니다.
와.
와.
그러니까 나이지리아라고 이렇게 영토를 해놨긴 했지만은 사실 여러 민족의 집합체인 것
어. 아,
음.
같아요.
그러네.
네.
네.
하나의 나라가 아니네.
음.
그리고 이 많은 250개의 민족 중에서도 수적으로 두드러지는 민족이 3개의 민족이 있습니다.
음.
북쪽에 하우사 풀라니, 그 라고스 지역이죠. 그 왼쪽에 보시면은 요루바인들이
음.
음.
있고, 그리고 남쪽에 또 이보족이 많이 밀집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중간에다가 아부자를 했다는 게 저 뜻이었군요.
음. 그러네. 네네.
아무래도 이제 요루바 지역이 경제적으로 원래부터 좀 부가 몰렸던 곳이기 때문에
음.
음.
요루바 사람들이 부유한 경우가 많고요.
음.
이 북쪽 하우사 풀라니 이 지역은 좀 척박한 지역이에요.
음.
음.
그 사하라 사막과도 가깝고, 그리고 이 이보족이 살고 있는 이 지역엔 또 기름이 많이 납니다.
네.
그래서 이 북쪽과
아.
오.
남쪽이 경제적으로 좀 차이가 나고, 그 1인당 국민 소득을 봤을 때도 이 남쪽과 북쪽이 많게는 10배까지 차이 나는
음.
<gasps>
지역이 있다고 해요.
음.
오.
종교를 보시면 헌법상 국교를 지정하는 걸 금지하고는 있습니다.
음.
그런데 확연하게 드러나죠. 그래서 북쪽에 있는 하우사 풀라니족은 대부분 이슬람교를 믿고 있고, 요루바족 같은 경우는 뭐 일부는 이슬람, 일부는 기독교, 그리고 이보족 같은 경우는 거의 다 기독교를 믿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